선을 넘어도 세게 넘은 사교육비, 미쳐 날뛰고 있는 사교육비, 바로 너! 너를 잡으러 왔습니다. 사교육비 잡았다 요놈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펜타킬 선생입니다. 2024년 펜타킬 채널의 가장 큰 프로젝트 사교육비 잡았다 요놈 첫 방송입니다. 그 사교육비를 제가 이제 그 입시 전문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사교육비를 많이 쓰시는 걸 좀 보면 상당수 학부모님들이 잘못 쓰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사교육비를 심리적으로 쓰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는 선을 너무 넘었다. 그래서 이거를 잡아보자는 취지에서 방송을 기획했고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사교육비를 잡는 게 목적인데 무조건 사교육비를 낮춘다, 줄인다, 이게 목적은 아니에요. 우리 집 사교육비 한 달에 1,000만 원 써요. 그런데 만약에 제대로 쓰고 있다. 그런데 심지어 우리 집이 부자야. 돈이 남아 돌아. 경제 활성화도 해야 돼, 우리 집이. 그러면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래서 잘 쓰고 있는지 잘못 쓰고 있는지 새는 학원비를 제가 확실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고등학생 자녀와 중학생 자녀가 있습니다. 이제 고등학생 자녀는 이제 고3이 되는 학생이에요. 이 가정이 지난달 사용한 사교육비가 총 480만 원 정도 됩니다. 자녀별로 나누면 고3 올라가는 학생한테 약 300만 원 정도를 사용을 했고, 중3 올라가는 학생한테 약 180만 원 정도를 사용했다. 이분이 이제 사는 지역은 흔히 말하는 강남 3구 중에 한 구에서 거주하고 계세요. 아니, 강남 3구면 우리나라 최고 부자 동네 아니냐? 제가 봤을 땐 잘못된 오해예요. 이 강남 3구에 산다 그래서 경제력이 평균 이상임에도 부담입니다. 그러면 이 강남 3구에 거주하고 계시는 이 가계 수입, 이분들은 흔히 말해서 맞벌이에요. 부부 모두 합쳐서 이제 500에서 800 사이다, 이렇게 체크를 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분의 고민 그냥 아주 깔끔하고 간결합니다. 두 아이 학원비가 부담돼, 이렇게 써주셨어요. 저도 부담일 것 같아요. 이게 그만한 가치가 있는가? 차라리 내가 이 돈을 가지고 삼전 주식을 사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난단 말이에요, 당연히. 강남 3구 산다고 다 부자가 아니라는 점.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디에 얼마나 사교육비를 쓰는지 좀 꼼꼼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학원을 주 3회 다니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일단은 벌써 불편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3인데 주 3회 학원을 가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교육비 투자하는 본질이 뭡니까? 대학 잘 보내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죠? 대입은 총점 싸움이에요. 특정 과목이 약하다고 아니면 특정 과목이 중요하다 그래서 주 5일 이상 보내는 게 좋은 영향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주 3회 수학학원 기준으로 수학학원에 지금 월 80만 원을 지출하고 계십니다. 만족도를 조사를 했는데 학생은 불만족하고 있고 엄마는 그냥 보통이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고, 그리고 영어 과외를 또 하고 있습니다. 영어 과외는 주 1회 이용을 하고 있고 월 40만 원 정도 지출하고 있어요. 학생은 만족을 하고 있고 영어 과외에 대해서 엄마는 보통이다. 사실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영어를 사교육을 투자한다 아니면 영어 공부 시간을 투자한다는 게 상당히 애매하거든요. 국어학원은 주 1회 월 26만 원. 그리고 둘 다 보통이다. 그리고 이 학원을 계속 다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생명과학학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주 1회 32만 원 쓰고 계시고 생명과학학원 학생이랑 부모님 다 만족하고 있대요. 그 다음에 지구과학학원. 지구과학학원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시면 지구과학학원을 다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구과학학원도 다니는 아이들이 꽤 많다. 이걸 좀 말씀드릴게요. 주 1회 26만 원. 이 만족도는 둘 다 보통이에요. 학원비만 쓰는 게 아니라 이 학생이 독서실을 다니고 있습니다. 독서실이 월 68만 원입니다. 68만 원. 무슨 독서실이 68만 원이야? 야, 무슨 독서실에서 무슨 밥을 줘? 뭐 삼시세끼 차려줘? 뭐 스테이크 주는 거야, 삼시세끼? 뭐 하는 건데 도대체? 아마 관리형 독서실을 이용하는 것 같아요. 학생은 이 독서실 이용에 대해서 보통이래요. 근데 부모님은 매우 만족을 하고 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용을 원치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요즘 많은 학부모님들의 고민 포인트가 아닐까. 아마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관리형 독서실 보낼 때 스마트폰 컨트롤 때문에 아마 보내실 텐데, 아, 얘가 스마트폰 막 잡고 있으니까 독서실에서는 확실히 그런 것들은 컨트롤 해주니까 만족이 있다. 하지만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이거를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다. 이제 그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학생 놈들이 문제예요. 야, 니들이 알아서 이거는 상식적으로 했어야지. 어쨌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다, 지금. 사교육 활용 상황이 이게 지금 제대로 맞냐 판단을 하려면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 학생의 성적 패턴, 그리고 이 학생의 대입 전략이 정해져야 이 학생이 활용하고 있는 사교육비의 그 적정 수준이 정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성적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이 학교는 자사고 학생입니다. 이 학생은 제가 최근에 상담을 한 학생이에요. 이 학생의 내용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강남 3구에 다니는 자사고 학생들 중에 상당수가 내신 대비 모의고사 경쟁력이 뛰어나고 정시 중심으로 대입을 치르려고 하거든요. 과학 성적은 상당히 괜찮고요. 수학이 좀 제일 불안합니다. 국어는 1등급, 2등급 경쟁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상황이고, 모의고사 경쟁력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 수능으로 해결해야 되는 아주 흔한 강남 3구에 있는 자사고 다니는 학생이다. 그럼 이 학생의 대입 전략은, 이 학생이 기본적으로 수학 경쟁력이 좀 부담이고 미적분 준비도도 좀 평균적인 수준보다 약간 좀 애매한 면이 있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학생 학통으로 전환하면 연고대 정도? 연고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이 학생 수능 중심, 이런 맥락으로 봤을 때 사교육을 판단하는 게 맞죠? 이제 부모님들이 이해하기 쉽게 신호등으로 이제 제가 뭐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용하고 있는 사교육이 적절하다 그러면 파랑불, 이용하고 있는 이 사교육 퇴장시켜야 된다 그러면 빨간불, 그러니까 레드카드. 야, 이거는 좀 애매하다. 계속 다니기에도 좀 애매한 면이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제가 옐로우 카드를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학생 국어는 파랑색, 파랑불, 파란 카드. 수학은 빨간 카드 하나, 파란 카드 하나입니다. 그리고 영어는 레드 카드, 생명 옐로우 카드, 노란 카드, 지구는 레드 카드입니다. 그리고 독서실도 레드카드예요. 제가 이렇게 판단한 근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흔히 말하는 수능 준비 국어 정규반을 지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학원 이용 스케줄이 주말이에요. 수능 국어 경쟁이 지금 1등급, 2등급 그 사이 어디에 있는 학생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자습해야 됩니다. 수능 전문 단과 정규반을 병행해서 투자하는 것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계속 이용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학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학생이 두 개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한 개는 집 근처에서 주 2회 다니고 있는 학원, 그 다음에 한 개는 수능 전문 단과 학원을 이동을 해서 이용을 하고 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레드카드를 준 학원은 바로 집 근처 학원이에요. 야, 저 인간은 집 근처 학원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제가 지역학원, 동네 학원이라고 해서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역학원은 지역학원의 역할이 있습니다. 저는 대입 전략을 중심으로 스케줄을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집 근처에 있는 학원들이 지금 내신 학원이에요. 미적분 중심으로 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건 다니지 말고 정규 단과반 가면서 일단은 학기 중에는 자습 중심으로 가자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어하러 가는 김에 그 근처에 또 이 수학학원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트로 묶을 수 있으니까 동선도 편해지고. 그리고 영어 제가 아까 레드카드 드렸죠. 영어는 당장 끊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 학생 성적을 보니까 영어 성적이 1등급 아니면 2등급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 그 사이에 있으니까 영어 해가지고 1등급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 학생 제가 수능으로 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학생이 수능으로 노렸을 때 영어가 1등급이 나오고 2등급이 나오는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학생한테. 그러니까 영어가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다른 과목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생명과학은 제가 옐로우 카드를 던졌어요. 이동 시간이 약 30분 정도 걸리는데 뭐 강남 3구에서 30분 이동한다 아니면 어느 그 이상 이동한다 어쨌든 그러면 이제 뭐 어딘지 아실 거예요 아마. 네, 대치동이죠. 그러니까 대치동 이용할 때 국어랑 수학이 같은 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생명도 같은 날이다. 그러면 전 오케이. 그런데 생명은 다른 요일이다. 그러면 그 생명 하나 들으러 가는 거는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그러면 저는 레드카드예요. 대치동 이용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단과반 세 과목 이용하면 하루 풀타임 뛰는 거거든요. 그걸 너무 힘들어한다. 그리고 지구과학은 레드카드 드렸죠, 제가. 원래 이 학생이 이제 지구과학 치기 전에 다른 과목을 쳤었고, 이제 인문계형 성향도 있어요. 그러니까 암기 과목을 꽤 잘합니다. 지구과학이 과학에서는 그나마 암기형 과목이잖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것 때문에 하루를 더 가는 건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리형 독서실. 이걸 레드카드 3개입니다, 3개. 그러니까 심정은 이해해요. 그래서 이제 불안하시겠지만 어쨌든 이 학생은 상위권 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상위권 학생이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상위권일 리는 없단 말이에요. 고3 학생이 뭐 핸드폰 관리가 안 돼서 아니면 맨날 중간에 막 마라탕 뭐 탕후루 먹으러 주고 이것 때문에 관리형 독서실을 보내서 그렇게 강제로 공부시킬 거라면 저는 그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수능을 쳐가지고 어떻게 상위권 대학을 진학합니까? 그죠? 그리고 어머님도 아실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거 이 68만 원을 여기에 태워야 되는가? 아, 관리형 독서실에서 뭐 내 공부할 때 뭐 마사지 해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68만 원 정도 내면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68만 원 정도 내면. 야, 해줘야지, 매일 한 번씩 그 정도면. 밥도 차려주고, 야, 밥도 먹여줘야지, 그 정도면. 제가 솔루션 드린 대로 정리를 하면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이제 첫 번째 좋은 점은 평일은 자습하고 주말 하루만 학원 가면 돼요. 안정적인 스케줄 이용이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제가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이 고3 올라가는 자녀 기준으로 160만 원 이상 세이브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꼭 줄이시기 바랍니다. 요 솔루션을 가지고 제가 한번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펜타킬 선생입니다. 사교육비 쓰는 내역을 잘 봤는데 솔루션을 몇 개 드릴게요. 제가 우선 그때 제가 상담했을 때 수능 올인을 제가 추천을 드렸잖아요.
네, 미적을 하고 싶다고 해서.
그럼 수능 중심으로 대입하는 거는 받아들였나요, 그거는?
네, 네.
그럼 이제 수능으로 하되 확통이 아니라 이제 미적분을 계속 할 예정이다. 지금 뭐 전과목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독서실 이거 관리형 독서실이죠?
네. 네, 지금 대치에서 다니는데 이제 끝나고 이제는 집 근처로 다니려고.
아, 그럼 집 근처 일반 독서실 이용 예정이세요? 아니면
관리형 독서실이 자기는 좋다고 해서.
그러니까 이게 <laughs> 관리형 독서실을 가는 이유가 본인이 왜 좋대요, 이게?
네. 이제 핸드폰 하거나 수업 들을 때 또 다른 거 볼 수 있는데 그건 선생님이 중간중간 와서 확인하잖아요.
바뀐 관리형 독서실도 비용이 꽤 나갈 텐데 일단 좀 불필요하다.
네.
그리고 학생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그 정도 자기 컨트롤이 안 되는데 어떻게 고3 수능 경쟁을 하냐. 일반 독서실 이용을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지구과학이랑 이 생명과학, 국어랑 지금 수학학원 두 개 다닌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수학학원 대치동에서 가는 수학학원이랑 생명과학이 다 같은 날이죠?
네. 아, 수학은 평일에 다니고요.
네.
지구과학이나 생명은 주말에.
아, 그럼 수학학원 지금 그때 지금 사연 보내주신 거에 두 개 다닌다 그랬는데 다 평일이에요?
대형 강의는 그만두고 조그만, 네, 소형 학원만 다니고 있어요.
그래요? 제가 또 방금 솔루션 낸 거랑 또 반대로 하시네요. <laughs> 저는 집 근처에 있는 학원을 끊고 대형 학원을 가야 되지 않냐.
<laughs> 네.
어쨌든 얘가 이제 수능을 할 거고, 수능 전문 학원들이 뭔가 좀 컨텐츠라든지 이해도가 높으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스케줄 이용이에요. 제가 이제 수능 올인 학생들한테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평일은 그냥 자습 중심하고 주말에 깔끔하게 하루 정도 학원 가고, 요게 3학년 1학기 때 학교 생활하면서 수능 운영하기가 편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국어는 계속 보내세요. 국어랑 생명 같은 날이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해버리면 국어, 수학, 생명이 다 하루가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하루에 학원 이용 가능, 이게 돼요. 얘가 생명을 잘하잖아요.
아,
학기에는 충분히 뭐 인강이냐 이런 걸 해서 혼자 할 수 있는 힘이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겨울방학 때부터 지구과학 준비를 했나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구과학도 제가 봤을 땐 이 학생이 그 암기력, 그러니까 자연계, 순자연계형 성향은 아니고 약간 인문계형 성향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지구과학도 제가 봤을 때 혼자 할 수 있는 힘이 저는 충분히 된다고 봐요. 그래서 어차피 지금 대치동 학원 가봤자 3월부터는 거의 번개골에 콩 구워 먹듯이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국어 수학을 토요일 날이든 일요일이든 하루에 묶고 과학은 일단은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대부분의 학생은 사실은 하루에 세 과목 듣는 걸 매우 힘들어합니다. 그럼 두 과목만 듣고 오후는 좀 쉬든가, 그리고 과학은 너가 혼자 할 수 있는 힘이 충분히 되니까 혼자 해라. 그리고 뭐 독서실은 본인이나 관리형 아니면 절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그건 어쩔 수 없이 사교육비를 투자를 하시고, 이렇게 조정을 한번 다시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학생과 충분히 얘기를 해보시고, 어쨌든 뭐 결론은 국어, 수학 지역학원은 좀 고민을 해보고 국어, 수학을 묶고, 만약에 지역학원이 좋고 아니면 본인이 뭐 질의응답할 수 있는 뭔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냥 주 1회 정도 클리닉으로 전환해서 이용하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고, 그다음에 과학은 여름방학 때부터 이용을 하는 거, 그리고 독서실은 가능하면 일반 독서실을 몇 가지 룰을 정해서 이용을 하시되 본인이 절대 네버 안 된다 그러면 뭐 울며 겨자 먹기를 보내.
네.
혹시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이나 또 메일을 주시고요.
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전화 연결을 했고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지금 이제 솔루션을 제가 이제 전화 연결하기 전에 일단 제 나름대로 솔루션을 드렸는데, 이게 좀 적용하다 보면 또 현실적으로는 또 운영적으로 어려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게 방송이기 때문에 사연자 신청하신 분도 도움이 돼야 되고, 이거를 보는 일반 시청자분들도 본인이 이제 사교육비나 아니면 이 학원을 보낼 때 기준이 됐으면 하는 방송이니까 반드시 참고하셔가지고 변화를 좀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매우 유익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나도 신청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송 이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거기 네이버 카페 가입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방송에서 솔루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첫 방송 부족하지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2회차에는 또 어마어마한 분이 또 기다리고 계십니다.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사교육비를 쓰시는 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2회차 방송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2회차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